<laughs> 이거 근데 위치도 뭐 어디 어디 어디.
사람이다!
제트 탈 거? 제트가 탈 거예요? 도와줘라, 도와주죠. 도와줄게, 도와줄게.
죽였다.
밖으로 뺐어요? 뻑뻑뻑뻑뻑.
네.
어디 어디. 뻑뻑뻑 한다. 도망간다.
도망가요.
잡아야 돼, 잡아야 돼.
여기 있다.
19초 후 부활.
오케이, 1kill.
예.
보고 먹어요. 본인한테 뭐 필요한 거 있으면.
너무 잘한다.
다 부사. 내가 안 쓸 거면 X로 다 부사요. 대장간 가서 좋은 아이템 만들게.
F가 뭐예요?
F가 그거 스킬 있는 거, 본인 고유 스킬.
F가 뭐예요?
블링크 아니에요?
보이스킬?
암살자는 블링크.
걔 뭐예요?
그 짧은 거리로 순간이동하는 거. F 써봐요, F.
진짜요?
응, 그거.
오!
나는 원래 앞구르기인데.
사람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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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람이다!
구르기가 제일 좋아 보이던데.
죽여, 죽여, 죽여.
오케이.
오, 얘 좋은 거 쓰네?
너무 잘하네. 나 먹어야지.
이거 개 좋은 건데.
보자. 도와줄게. 파이트. 어디, 어디, 어디.
라이프 한 대, 두 대, 세 대. 오케이, 변했다. 내 거야, 내 거야.
다구리!
내가 죽였어.
어?
엄마.
안 쓰면 다 분해다.
아, 다 뺏겼어.
<laughs> 안 쓰면 다 분해다.
아.
이거, 그 뭐냐? 아이. 뭐야, 이거.
오!
왜, 왜, 왜?
위로도 순간이동되네.
놀래라.
어?
<laughs>
암호 회복이라고 있는데?
그런 것도 좋죠. 왜 이거 근데 저게 안 보이냐, 씨.
그 다음에 H.
<laughs>
오케이.
90개는 돼야 아마 바꿀 수 있을 건데. 대장간 가서.
저 2kill이나 있어요. 그 조각 어떻게 봐요?
거기 내 그거 쉴드 위에 노란색으로 다이아몬드 표시 있죠.
저 120개 있어요.
바꾸러 가요. 나 68개밖에 없어.
어디 있어요?
그게 집안에 어디 대장간이 있는 데가 있을 건데.
대장간을 보러 가자. <laughs>
아까 우리 있던 그 집에 있었는데 여기는 모르겠네. 아, 저 맵에 보면은 그림 있죠? 저거 노란색으로 그림 뜨잖아요. 요런 것처럼.
어이, 사람, 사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디로 가자.
가자, 가자, 가자.
낙 때문에 갈게.
어디, 어디, 어디.
이겼어요, 이겼어요.
이겼어요?
말이 죽었어요.
닭 죽여요, 닭.
치킨 가자.
내 거야, 내 거야.
어? 무지개님 저기 내가 핑 찍은데 저 그림 보이죠? 저게 대장간이에요.
아, 봤어요. 아까 봤어요.
절로 갑시다. 줄어든다.
탭.
포나랑 맵 보는 위치 똑같아.
웬 맵이요?
그 포나도 여기 위에 표시되잖아요. 핑 찍으면.
오케이, 이제 에픽 얻을 수 있다.
아, 그렇네.
난 아직도 멀었어.
뭐야, 나 왜 1kill이야?
유.
저 말이 죽었어요.
다시 소환해봐요.
아. 되네.
응. 왜 아마 데미지 받았나? 아닌데?
그냥 말만 죽었어요.
응. 대장간 가서 바꿀 수 있으면 빨리 바꿔요. 시간 좀 걸리니까 그것도. 한 20초인가 30초 걸리던데?
헐. 재밌네, 생각보다.
집 안으로, 집 안으로. 어, 여기 있다, 여기 있다.
It's an epic, everyone! Epic right here.
아, 나 아직도 안 돼.
아이고. 무기 에픽.
뭐야, 이거.
그 대장간.
제 거니까.
진작에 부활 필요 없어.
내가 고쳐줄게요.
제일 비싼 거.
Epic, epic. Epic 무기.
예.
이 남의 거 못 뺏어 먹죠.
그렇죠.
<laughs>
아.
본인한테 갈 것 같은데? 나 모르겠어요, 근데.
이 사람이.
이 딴 사람이 한 건 보라색으로 표시되고, 제가 한 거는 노란색으로 표시되는데. 혹시 모르니까 준비해야겠다.
<laughs> 뺏어 먹을 수 있으면 대박인데.
으악!
Can't wait to put this to good use.
오케이, 내가 먹었어.
이거 빨리, 빨리 안 되나? 나 16초 남았어.
Ooh, time to put in some work.
어, 먹을 수 있는 것 같은데, 뺏어서?
Me?
라이플 먹었다. 라이플 에픽.
한번 해볼까?
내 거 뺏어 먹지 마요. 내 그거야, 이거. 힐링 포션이야. 힐링 포션. 내 힐링 포션이라고. 혹시 모르니까 내가 연타하고 있어야겠어, 연타. 혹시 모르니까 연타하고 있어야겠어. 아, 내가 다 먹었다. 아,
진짜 사람들을 얼마나 못 믿으면은.
못 믿을 사람들. 어, 싸운다. 저 우리 팀 또 싸운다. 나 일단 가볼게요. 아닌가?
저 이거 하고 갈게요.
저기다, 적. 내 앞에 적.
저 이것만 하고 갈게요, 빨리. 이게 지금 계속 안 돼서.
내 앞에 적 있어요, 한 명.
10.
뭐야, 이거.
한 발에 맞췄고.
아, 이게 상자가 시간 지나면 다시 바뀌는 것 같은데.
고소린 도로 갑니다.
아무것도 안 하시네. 저도 갈게요.
얘 뭐야?
안 돼.
죽였다.
제가 죽였어요. 오, 신나라. 내 템!
어.
행복됐다.
이거 전설총이다, 전설총.
저희 집에도 이거 라이플 에픽 있어요.
나 전설. 전설 얻었어, 지금.
어?
Enemy spotted.
Let's ride.
좀 재밌는데, 이거?
Enemy spotted? 적인데? 적 발견했다는 얘긴데? 어디지?
알려주면 어떡해요, 얘.
아니, 누가 enemy spotted 이랬는데?
예, 캐릭터가 말한 거 아니에요.
그 적을 발견했으니까 얘기한 거 아닌가?
낙 때문에 갈게.
말만 죽을 뿐.
<laughs> 뭐야, 이 원숭이 소리는.
안 오고 안
뭐지?
I'm mounting up.
저 이거 1등 할 것 같은데?
그러니까 1등,
그럴까요?
14명밖에 안 남았어요.
우리 1등 각인데 1등 각? 뭐야 이거? 왜 몬스터 나왔어, 몬스터? 이거 봐, 왜 몬스터 나왔어, 몬스터? 뭐야, 어디가?
안 죽어요, 얘.
죽는 것 같은데?
아, 이거 때리면 조각 주네.
아, 룬 떨어지네, 룬 때리면.
이거 상자 시간 지나면 다시 초기화 돼요, 이거.
그런
아,
딴 거.
모양이지.
맞아요.
어디 있어? 아, 근데 너무 빠르잖아, 인간적으로.
우리랑 놀자.
죽었다.
우후! 뭐야?
Can't wait to put this to good use.
오케이. 뭐야 이거?
오케이.
우와, 우와, 우와.
와우, 신기해.
뭐야, 그건. 갑시다. 이거 그거 아니야? 라인하르트. 라인하르트.
어?
망치까지 있어요, 저 망치.
어.
덤비라우.
적이 없다. 13명 남았다는데? 우리 3명 빼면 10명이네?
9명, 4명이잖아요.
아, 우리 4명이니까 9명이네, 9명.
저희 팀도 잘하는 것 같은데.
어디 있어? 적 있나? 저기 있다, 적.
고토님 이거 전환할 수 있어요.
적 있다, 적.
전환 가능해요.
밑에요, 밑에 층.
밑에, 적, 밑에 층. Come on, come on.
와, 이거 데미지 600 들어가는데?
저 좋은 총인가 보다.
근데 맞추기가 진짜 어려워요.
한 명 죽였어. 한 명 죽였어.
살려줘.
한 명 죽였어요.
한 명 딸피.
한 명 딸피 600짜리 두 대 맞춤.
한 명 다, 한 명 다, 한 명 다. 오케이.
한 명 더. 다 죽였다, 다 죽였다. 9명, 9명.
아, 계속 킬 뺏겨.
Armoring up.
와, 킬 뺏을 수 있는 갓길.
플라즈마 런처 써볼까?
이렇게 많아.
오, 적.
해머 들고 갈게, 해머, 해머. 일로 오라우. 오케이, 킬.
와, 야, 킬 뺏기는 거.
저기 있다, 저기도 있다, 저기도.
해머.
저기다, 앞에, 앞에, 앞에. 앞에, 앞에.
봤어요. 한 대.
두 명, 두 명, 두 명 아닌 세 명.
두 대, 두 대, 두 대, 두 대, 두 대.
영어로 검색해보세요, 영어로.
오케이.
오케이.
아!
하나 더, 하나 더. 여기, 옆에. 195, 195. 195에 옆, 하나 더. 쟤 어떻게 잡으러 가? 우리 저 위로 못 올라가는데?
오케이, 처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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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처치.
아, 올라가요? 올라가지네? 6명, 2명 남았다, 2명. 2명 남았어, 2명.
1등 각이다, 이거.
우리 무조건 1등이다, 이거. 2명, 2명. 저 밑에 있다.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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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 앞에. 한 명 더. 마지막. 한 명 남았는데?
오.
한 명, 라스트 한 명인 것 같은데?
저, 조각 100 몇 개예요.
나 저거 200개, 최대. 최대 찼어. 그래야겠다.
이겼다.
오케이! 이겼다!
1등! 아무것도 안 했는데 60명 남았어.
어. 어! 어! 아!
왜? 나 아무 짓도 안 했는데.
아! <laughs> 창신님이 제 거 뺏어가셨어. 아니, 아니구나.
아니, 난데?
헐. 내 라이플!
와, 고투님 인성.
아니, 라이플 내가 분해해버렸어.
내 라이플.
여기 라이플 있다.
어, 진짜요?
쏘리, 내가 분해해버렸어.
<laughs> 내 라이플.
3, 3, 3!
어디, 어디?
저 있는 쪽. 저 있는 쪽이 밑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제가 한번 공포탄 한번 날려주고.
푸시하고 있어요, 푸시. 푸시하고 있어요. 어디, 어디?
여기, 아, 집 안에요, 집 안에요.
푸시하고 있어요. 내가 갈 테니까. 여기, 여기, 이 집, 이 집.
자, 라인 돌진할게요, 돌진. 라인 돌진.
와, 뺏겼어, 씨.
네, 네. 오케이.
빠르네.
어, 내 활! 또 뺏어갔어, 누가. 내 활.
그거 내가 분해했는데?
예.
다 부수네요. 어, 라이플이다. 이거 제 거죠.
버리면 다 분해지. 우리는 버리면 다 분해야.
오케이, 이제 대장간 가면 되겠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하나 대작 한번 갈 수 있겠다.
가자.
빨빨빨.
킬 먹으러 가자. 제 0kill이에요.
오늘 포지션.
벌써 들렸지? 여기 이 건물 안에 있는 것 같은데? 이 건물 위에.
쏜다. 뭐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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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버그다.
왜? 뭐 안 올라가죠, 왜?
버그 걸렸어요.
없어, 없어.
이쪽이. 어, 완전 무서워.
왜?
됐어.
뭐야?
누가 자꾸 이러고 웃는 거야, 무섭게.
그럴까요?
누가 자꾸 이러고 무섭게 웃어, 자꾸. 있어, 있어? 누가 막 쏘네?
저희 팀이 쏘는 거예요.
아, 개예요, 개. 조각팀, 조각팀.
저 앞에 있네, 저 앞에. 저 앞에 닭으로 도망가네. 고고고고고. 아, 얘 아니네? 닭이 아니고 그거네. 고블린?
뭐야, 얘?
저 앞에 적!
저기 근데 앞에 사람이요, 앞에 사람.
앞에 적! 앞에 적! 앞에 적! 앞에 적!
아, 나만 맞았네.
아, 스팟 체크.
제 라인 돌진, 라인 돌진.
아야, 아파! 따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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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고.
하하하하. 하하하하. 잡아버렸군.
저희 빨리 자기장에 들어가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이고, 아파라.
나 한 대 맞다, 한 대.
저 그냥 이거 또 1등 할 것 같은데.
저 엄청 맞았어요.
이거 너무 쉬운 게임인데?
또 1등 하면은, 또 1등 하면은 폰하러 갑시다.
고인물이 없어.
이거 고인물 없나?
<laughs>
고인물이 좀 있어야 재밌는데.
고인물 솔로엔 좀 있던데.
이건 너무 시시한 거 아니야 이러면?
재미없다. 너무 쉽잖아.
<laughs> 퍼 나가면 이제 욕하지 우리.
오야, 3, 3, 4, 3.
씩 하면서.
콧. 나약한 녀석. 내 거야, 내 거야.
아, 오!
그렇지.
Epic이다, epic! Epic!
오! 분해했다.
다 뺏겨, 그래.
오! 오, 샷건 분해했다. 우후!
All right, let's go.
Alright. Alright 이러는데?
3, 3, 3.
어디, 어디, 어디? 아.
여기, 일단 기장에 들어가서 봐야겠다.
근데 왜 epic인데 얘들 자꾸 혼자 다녀? 아, epic이 아니라 저 스쿼드인데?
Under fire. Get clutched.
그니까요. 좀 이상한데?
저 다 에픽이에요.
뭔가 이상한데? 그러니까 왜 자꾸 혼자 다녀 얘들?
자기장 때문에 저 혼자 왔어.
오, 자기장.
샷건이다.
와, 데미지 봐.
12명밖에 안 남았네.
채우겠다, 채우겠다. 하늘을 날아가겠어.
이거 뭐야, 이거. 보급 같은 거 같은데 한번 가보죠.
Whoa, epic.
아이고.
어디, 어디?
3, 3, 3.
봤어, 봤어, 봤어.
왜요, 왜요, 왜요?
봤어, 봤어, 앞에. 도망갔어. 그 사람 도망갔어.
아무래도 저 상자 싸운다, 싸운다. 어부지리, 어부지리.
죽이자, 죽이자. Come on, come on.
나도 껴줘.
Enemy spotted, come on. 죽이자.
싸운다. 아닌가?
킬
싸운다, 싸워.
저기 팀인가?
먹을래요.
네, 제가 한번 가볼게요.
집안에, 집안에. 집안에 있어, 집안에. 두 명인가.
뭐야, 야, 뭐야, 뭐야.
공격, 공격. 피해, 피해, 피해.
심해 궁 썼어요, 심해 궁.
심해궁.
살려줘, 잠시만.
어디, 어디.
한 명 닭. 꼬꼬댁.
Get clutched.
죽였어.
Aw, did I burn your chickens?
오케이.
Kill. Shotgun 먹었다.
Whoa, epic. Under fire.
저 조각 200개예요.
누가 나 공격했어. 뒤에 누가 나 때린다.
Take cover.
아야, 아파라!
갑자기 게임이 어려워졌는데?
저 있다, 닭.
감히 네가 날 공격해. 누군지 몰라도.
Restoring some health.
저 나무 뒤에 숨어 있어?
네.
나 근데 쉴드 약 좀 만들어야 되는데 쉴드 약이 없어. 죽었네?
뭐냐, 이건.
이건 뭐야? Plasma launcher?
초당 730 데미지. 와우.
여기 대장간 없죠?
앞에 있어요, 앞에.
저기 있네. 또 저기 있어?
와, 이 근접이 좋은 거다. 저희 대장간으로 가죠.
대장간 갑시다.
대장간 가자, 대장간. Come on, come on. 대장간 come on.
저 200개예요. 그래서 다 할 수 있어요.
좀 185개.
나 185개.
개꿀.
아, 200개.
뭐야. 이거 엄청 높이서 떨어지면 이거 말이 없어지는데?
아, 다시 나와요, 그러고.
네, 죽어요.
아, 예, 그럼.
이 집으로. 이 집 안에 있어.
사람 있는 것 같아.
요 위에 저기 있다!
사람.
요 위에 저기 있다!
한 대, 두 대, 세 대.
죽였어. 죽였어. Good.
Good.
채권 게임이네, 이 게임도.
나 딴 거 필요 없어. 아머 포션만 있으면 돼.
아, 회복 토템으로 부셔버렸다.
나 회복템만 있으면 돼.
아머 포션.
제일 비싼 거.
이거
뭐랑?
혹시 뭐 이거 멍 때리고 있지 말고 돌아다녀야지.
저 다 먹었어요.
저기 올라.
비밀이야.
한번 해보죠.
알겠죠.
7명 남았다는데?
아,
우리 4명이니까 3명.
또 3명 남았어요. 아,
3명 남았네, 3명.
Huh?
저희 그냥 천천히 있죠.
또 재미. 또 이겨버렸네.
Healing up.
야, 이거. 갓게임인데, 이거? 난이도가?
Fixing my armor. The elements have gifted me this power.
뭐야?
Under fire! Take cover! Under fire! Ha! Getting flanked!
뭐야? 빨리 멍 때리면 안 된다니까?
근데?
멍 때리면 안 돼.
감히 나의 아머를!
너희놈이
감히 나의 아머를 빨리 나가, 나가, 나가.
감히 나의 피를.
나약한 녀석. 어딨어?
요, 나 상자 뒤에, 상자 뒤에.
뭐야, 이거?
무서워, 나 버리고 가지 마요.
With this artifact, none shall be my
아이, 뭐라고 분해했다.
보내도 돼.
equal.
아, 이거 전설이었는데.
감히 내 피를 다 깎았어.
Healing up.
저도, 저 도피도 깎았어요.
근데 저 그거 먹었어요. 뭐냐?
다시. 근데 2명 남았어.
아이스. 뭐 깐지난다.
다시, 다시.
자, 사람들 좀 찾아볼게요.
아, 이제 아머 포션 못 쓰네? 내가 다 먹어서.
이게 낫다.
3, 3, 3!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저기로 갑시다.
어디요?
어머? 야, 고인물인데?
어디, 어디. 건물 안에?
아니, 아니, 아! 내가 쏜 거 내가 맞았어!
Healing up.
<laughs>
Aw, did I burn your chicken wings?
죽였다.
한 명 남았다. 또 아이 또 이렇게 우승하는 거 아니에요?
우리 우승하겠는데?
아유 정말 또 우승하면 또
한 명 어디 있을까?
회복 함성.
한 명 어디 있을까? 막 쏜다?
제가 샀어요.
어제 가만히 있죠? 어차피 우리 쪽으로 와야 돼.
Not yet.
어차피 우리 쪽으로 와야 돼.
이거 좋지.
오케이, 오케이. 다음 판 팩트님 초대하죠. 팩트님 깔았대요.
네.
팩트님 디코 포트 이글님.
팩트님이 누구예요? 아.
팩트님 디코도 시작해요. 어디 있어?
이제 고인물 돼봅시다, 고인물.
50대 50 보는 것 같아. 한 명 때문에 못 끝내 지금.
<laughs> 어디 있나우? 나오라우!
어디 집안에 숨어 있을 것 같은데. 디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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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 디코 디코 디.
나오라우. 나오라. 아.
이 말이 진짜 가시다 갓. 죽지 않는 말.
엄마.
이 게임에서 말은 절대 죽지 않아.
말이 죽지 않아. 어? 아직 안 죽었다는 거는 우리 여기 있다는 얘긴데?
여기 있다!
어디 어디?
여기, 여기!
맞다!
됐다!
포린이래.
두 대, 두 대, 두 대, 세 대!
죽었다! 어?
다!
4명 남았다는데? 아, 이겼다.
에이.
또 이겼다.
또 1등. 나 14명.
아, 또 1등 해버린.
아, 내가 4명 제거하고 팀이 14명을 제거했다네? 우리 전체가?
아, 재미없어. 아, 또 이겨버렸네.